할렐루야! 나는 오늘도 주 안에서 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하실 때 나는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 위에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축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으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승리의 보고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을 행하십시오. 말씀을 행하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기독교에서 거듭났다는 것은 자동적으로 당신이 참된 그리스도인처럼 살거나 그리스도인의 삶의 결과를 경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가 자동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일들을 일어나게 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의 믿음을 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구원의 축복을 경험하는 사람은 말씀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당신은 사탄, 아픔, 질병, 연약함보다 우월한 생명, 곧 신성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존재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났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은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당신의 근원은 하나님 안에 있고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당신은 이 실제를 삶의 환경에 적용해야 합니다. 바로 이때 당신의 말씀에 대한 지식과 묵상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위해 말씀을 알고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말씀 안에 있는 실제와 진리가 당신의 의식으로 들어옵니다. 그것들은 당신에게 실제적이고 분명한 것이 됩니다. 또한 말씀을 의식적으로 묵상함으로써 당신의 길을 번영하게 하고 승리를 창조하고 삶의 일들을 지혜롭게 처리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확대 번역본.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그것을 밤낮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 네가 네 길을 번영하게 만들 것이며 네가 지혜롭게 행하여 좋은 성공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당신의 영광스럽고 번영하는 삶은 이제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달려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최고로 축복받고 다스리며 구원의 모든 유익을 누리기 위해 필요한 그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며 말씀이 말하는 바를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위해 생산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많은 성도들이 오늘 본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이 말씀을 오해합니다. 이 말씀은 내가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으니 구원을 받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라는 의미입니다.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습니다. 즉 다시 태어났습니다. 다시 태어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지는 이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번영과 성공, 승리 등 구원의 유익을 누리는 삶을 위해 그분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거듭난 우리의 정체성에 맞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으로 승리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주신 신성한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 신체, 일상적인 환경에 적용합니다. 나는 날마다 신성한 건강, 평안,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내주하시는 임재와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을 인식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는 말씀을 묵상함으로 구원의 축복과 유익을 온 삶에서 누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주신 신성한 생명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 신체, 일상적인 환경에 적용합니다. 나는 날마다 신성한 건강, 평안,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내주하시는 임재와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을 인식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는 말씀을 묵상함으로 구원의 축복과 유익을 온 삶에서 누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행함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버지, 나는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며 육신을 무기 삼던 모든 불신앙을 내어버렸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소망 삼고 오직 주님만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났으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막에서 뽑아내셔서 은혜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나는 지금 은혜의 물줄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소금 땅에서 뽑아내셔서 말씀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공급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무한한 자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인생의 문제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삶에 찾아오는 불경기나 문제의 가뭄 앞에서도 조금도 걱정이 없습니다. 나는 인생의 어떤 더위에도 마르지 않는 청청한 잎처럼 건강할 것이며 극심한 삶의 가뭄에도 결실이 그치지 않고 항상 풍성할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언제나 나를 보호하고 행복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고 내 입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자처럼 포효하며 선포함으로 문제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나는 언제나 번영하고 번성하고 형통합니다. 나는 사막 같은 세상을 이기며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주님이 물가에 심은 가지가 풍성한 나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